저기요. 제가
뭡니까?
물 파쿠르입니다.
뭐죠?
물 지나가시면 됩니다, 이거.
<laughs> 이 빨간 블록 누가 봐도 죽게 생겼는데요, 이거.
예.
이거 탈출맵의 단골 손님 아닙니까, 이거?
<laughs> 한번 해보시죠.
됐는데요. 안 해. 끝났어.
아닌데요. 이 중간으로 지나가셔야죠.
끝.
여기 있는 대로.
아니. 아, 저기요.
예.
물을 피하는 겁니까?
물을 피해 가시면 됩니다.
완전 없잖아 이거.
아니, 이 물로 지나갈 <laughs> 그래도 못 깨. 뭐, 아,
아, 이거
이거는 운터가 자초한 일이야. 운트롤입니다. <laughs> 자, 운터. 반대로 하면 어려운 게임입니다.
설마 지금까지 점프가 안 되는 이유가.
저기요, 저기요!
에?
<laughs>
왔습니다. 에! 여기서 한 번만 넘어도 되나? 못 가잖아요. 에? 랄랄라. 안 되잖아요. 지금 딱 해서 안 되면 안 합니다. 안 해.
마지막입니다.
뭐야?
거꾸로 하면 어려운 겁니다.
아니, 못 가잖아 이거.
<laughs> 아니, 거꾸로 하면 어려운 거.
이거 어떻게 가 이거?
다이아몬드 블럭 밟으시면 됩니다.
다이아몬드 블록 어디 있는데요? 봅시다. <laughs> 저기요.
예?
못 깨잖아요.
어려운 거.
물로 해도 못 깨 이거는. 아니, 어려운 게 아니고 못 깨는 거잖아. 이거 어떻게 가 이거.
<laughs> 해보시오.
아니, 저요?
예?
못 깨는데요.
예, 못 깹니다, 이거.
못 깨죠. 못 깹니다.